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도 해외선물 나스닥 종목으로 초보자분들도 하루에 100만원 넘게 수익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추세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화면에 파란 색깔 띠하고 빨간 색깔 띠가 보이십니다. 파란 색깔 띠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주면 상승 추세로 보고 매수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두 계약을 들어가서 수익을 내면 됩니다. 들어가는 시점은 검정 색깔 선 아래쪽에서 이렇게 빨간 봉이 보일 때 매수를 해주면 되고, 손절매는 20포인트를 설정합니다. 20포인트. 나스닥 매수 가격이 916이라고 하면 20포인트는 0686이 됩니다. 그래서 매수를 하고 나서 이 아래쪽의 수평선 여기까지 내려온 적 없는 상태에서 상승하게 되면 수익이 될 수밖에 없게 되는데, 단타 수익은 40호 100만원 먼저 수익을 확정해주면 됩니다. 916에서 40을 더하면 56이 되죠. 56. 여기에서 단타 수익이 100만원 확정되고 100만원 여기서 확정되고 추세는 TFTS로 더 가져가서 수익을 내면 되는데, 단타 청산하고 빨간 띠가 올라가면 쭉 따라가서 빨간 띠가 떨어질 때 청산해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가 020, 그러면 916에서 020이면 약 100포인트 올라갔으니까 100포인트면 나스닥이 1계약에 2000달러, 그러면은 약 280만원 정도가 되죠. 여기가 100만원. 그럼 총 수익은 380만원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하루에 100만원 정도 수익을 내려고 공부하고 있을 때 지금 제가 설명드린 이 매매 방법을 공부하고 제가 만든 이 시스템 차트 프로그램이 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으면 이렇게 수익을 낼 수가 있게 되는데, 이 시스템 차트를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010-2758-3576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지금 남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매매 방법이 꾸준하게 수익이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 가셔서 제임스투자그룹 홈페이지를 검색합니다. 홈페이지 눌러서 들어가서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네이버 아이디 로그인 눌러서 로그인을 하시면 VIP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 이런 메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2천만원씩 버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뭐 8천만 원씩 버시는 분들도 있고 뭐 몇천만 원, 몇 억씩 버는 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제가 다 보여드리기엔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기술이 좋은 기술이냐 좋은 기술이 아니냐 이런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교육해드리는 기술을 통해서 실전 투자대회를 몇 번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실전 투자대회 1등만 10번을 넘게 하게 되더라고요. 키움증권 같은 경우에는 참가자가 5,000명이 넘기 때문에 여기서 1등 하기는 상당히 어려운데 1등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좋은 기술인지 아닌지 알 수 있고 지금 뭐 몇천, 몇억, 뭐 몇백 프로, 1000% 넘게 수익 내는 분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직접 여기 상단에 로그인 하시면 다 보실 수가 있으니 VIP 수익 후기 눌러서 직접 보시면 될 것 같아요.